레위기 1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다음은 나병 환자가 정결케 되는 날에 관한 규정이다. 그를 제사장에게 데려가면 제사장은 진영 밖으로 나가서 그를 진찰하고 그 환자의 나병이 나았으면 제사장은 깨끗해지려는 그 사람을 위하여 살아있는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 가지를 가져오게 하여 제사장은 새 한 마리를 질그릇 안에 생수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백향목과 우슬초 가지와 홍색 실과 함께 가져와 샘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이 깨끗해지려는 사람에게 7번 뿌려라. 그 다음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하고 살아있는 새를 들로 날려보내라. 정결하다고 선언을 받은 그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털을 모두 밀고 몸을 씻으면 정결케 되리라. 그런 다음에야 그는 진영으로 들어가 자기 장막 밖에서 7일 동안 머물러 있어라. 7일째 되는 날에 다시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밀고 그 다음에 옷을 빨고 몸을 씻으면 그는 정결케 되리라. 8일째 되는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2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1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와 기름 한 록을 가져오너라. 그를 정결하다고 선언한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어라. 그리고 제사장은 어린 숫양 한 마리를 끌어다가 기름 한 록과 함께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로 드려라. 그 어린 숫양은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잡는 거룩한 장소에서 잡아라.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의 몫이다. 그것은 가장 거룩한 것이다. 제사장은 속건제물의 피를 조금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른다. 그 다음 제사장은 기름 한 록에서 조금 가져다가 자기 왼쪽 손바닥에 붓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찍어서 그 손가락에 묻은 기름을 여호와 앞에 7번 뿌린다. 손바닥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른다. 그리고 제사장의 손바닥에 남은 기름은 정결케 되려는 자의 머리에 바른다. 그 다음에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해 속죄한다. 곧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부정함에서 깨끗함을 받으려는 자를 위해 속죄하라. 그 후에 제사장은 번제물을 잡아라. 제사장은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드려라. 이렇게 속죄제를 지내면 그는 정결하리라.
만일 그 사람이 가난하여 이것을 바칠 힘이 없으면 그는 흔들어 드릴 속건 제물로 바칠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물로 고운 가루 한 에바와 고운 밀가루 한 록과 기름 한 록을 가져오도록 하라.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삼아라. 8일째 되는 날에 정결의식을 위해서 그것들을 성막 입구에 있는 제사장에게 가지고 가 여호와께 바쳐라. 제사장은 그 어린 양과 기름을 받아 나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요제로 드려라. 속건제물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그 피를 발라라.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붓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바닥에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 7번 뿌려라. 제사장은 손바닥에 남은 기름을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라. 제사장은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정결함을 받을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해 속죄하라. 그런 다음 정결하게 되려는 자가 자기 힘껏 바친 산비둘기 또는 집비둘기 가운데 새끼 한 마리를 바쳐라. 힘이 되는 대로 한 마리는 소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바쳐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해 여호와 앞에서 속죄하라. 이것은 나병에 걸린 자가 그 힘이 부족하여 정결함을 받는 데 필요한 제물을 바칠 수 없는 자에 대한 규정이다 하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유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갔을 때 너희 소유가 된 그 땅에서 어느 집에 나병 색점이 생기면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내 집에 곰팡이 같은 것이 생겼습니다라고 말하라. 제사장이 그 색점을 조사하러 갈 때 그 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하다는 선언을 받지 않도록 먼저 그 집 안에 있는 것들을 치운 다음에 들어가라. 제사장이 살펴보았을 때 집 벽에 곰팡이가 나서 푸르스름하거나 불그스름한 얼룩이 있고 그것이 다른 벽보다 우묵하게 보이면 제사장은 그 집 문 밖으로 나와서 7일 동안 그 집 문을 잠가두어라. 7일째 되는 날에 제사장이 다시 와서 살펴보아 그 색점이 벽에 번졌으면 제사장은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곰팡이가 있는 돌을 뽑아서 성 밖에 부정한 곳에 버리도록 하라. 또 집안의 모든 내부 벽을 모두 긁어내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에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도록 하라. 그리고 다른 돌로 그 돌 대신 끼우고 다른 흙으로 대신 그 집 벽에 바르도록 하라. 그 돌들을 빼내고 그 집의 벽을 긁어내고 다시 흙을 발랐는데도 그 색점이 나타나면 제사장은 가서 다시 살펴보아라. 그때 만일 그 색점이 번졌으면 그것은 집에 생긴 악성 곰팡이로 그 집은 부정하다. 그러므로 그 집을 헐고 돌과 나무와 그 집의 모든 흙을 성 밖에 부정한 곳에 내버리도록 하라.
그 집을 폐쇄한 동안 그 안에 들어가는 자는 누구든지 저녁까지 부정하다. 누구든지 그 집에서 자거나 먹는 자는 자기 옷을 빨아라. 제사장이 살펴보고 그 집의 벽을 새로 바른 후에 색점이 번지지 않았으면 병이 사라진 것이므로 제사장은 그 집을 정결하다고 선언하라. 그 집을 정결하게 하려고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한 마리는 샘물을 담은 질그릇 위에서 잡고 다른 새는 산채로 백향목과 우슬초 가지와 홍색실과 함께 가져와 샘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그 집에 7번 뿌려라. 그는 새의 피와 샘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그 집을 정결하게 하라. 그 살아있는 새를 성 밖의 들로 날려보내라. 이와 같이 제사장이 그 집의 부정을 제거하면 그 집이 정결하리라. 이상은 나병과 백선, 옷이나 집안에 곰팡이가 나타났을 경우와 부스럼과 습진과 얼룩에 관한 규례로서 어느 때 정결하고 부정한지를 정한 규례이다. 이는 나병에 대한 규례이다 하셨다.